오빠, 우리 결혼식 조금 미뤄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
돈 때문에 결혼식을 미룬다고? 그냥 좀 대충 하면 안 돼?
오빠, 결혼 자금은 필요하지. 결혼은 현실인데 어떻게 대충 해?
아, 잠이나 자자. 지연아, 나왔어. 아, 무슨 쌀꿈을 꿨지? 로또라도 되려나? 에이, 그럼 그렇지. 꽝이네, 꽝. 이거 뭐지? 인터넷 복권? 오, 재밌겠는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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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기야.
어, 오빠 여기야.
자기야.
응, 왜 그래?
우리 결혼 자금 해결된 것 같아.
진짜? 어떡해?
사실은 있잖아. 내가 꿈을 꿨거든?
응. 그럼 우리 이제 결혼 자금 해결된 거네?